국제금융센터에서 부실기업 대출채권 CLO 시장 위험요인 점검 보고서를 보면 CLO가 새로운 금융위기의 뇌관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CLO는 스스로 회사채를 발행할 수 없는 BB- 저신용기업들과 중신용기업들을 묶어서 자산담보부 증권으로 만든 것인데요. 위험도는 높은 반면 5에서 10%의 고수익을 주면서 팔았던 상품입니다. 그런데 코로나의 장기화로 이들 기업들이 신용위기를 겪으면서 금융위기의 새로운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08 리먼 사태에 뇌관이 되었던 CDO와 비슷한 구조인데 리먼사태 때보다 3배나 더 위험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에 따르면 우리나라 금융사에서 이 CLO 상품에 투자한 돈이 10조에 이른다고 합니다. 주로 보험사 증권사에서 투자했는데 이 CLO가 터지면 한국 경제에 핵쓰나미로 몰려올 수 있습니다. 21년 1월까지 만기를 유예해준 것을 다시 5월까지 재연장해줬는데 문제는 언제까지 미룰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유예가 끝나면 문제가 터지는 것인데 세계적으로 연쇄 반응이 엄청날 것입니다. 미국 부동산 월세 퇴거 금지 명령도 3월까지면 끝나고 전 세계적 유예 게임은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3000선을 넘겨서 새로운 금융의 역사를 쓴다고 증권사에서는 잔치 분위기이지만 부실폭탄의 핵폭탄은 이미 도화선에 불이 붙은 것이고 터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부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은행장은 연이틀 우리나라 자산버블이 작은 충격에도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센터와 한국은행장의 경고는 결코 쉽게 하는 경고가 아닐 것입니다.